쿠루는 공원 벤치에서 혼자 깨어났고 그의 목줄은 부주의하게 풀려 있었다. 그의 주변 세계는 이상하고 낯설다. 그는 벤치에서 뛰어내렸고 그의 발이 땅에 닿았습니다. 사람들은 저마다의 세상에 빠져 쿠루의 곤경을 알아차리지 못한 채 지나간다. 여기는 어디지? 쿠루는 걷기 시작하며 불안한 눈빛으로 궁금해한다. 갑작스러운 소음에 깜짝 놀란 쿠루는 좁은 골목길로 재빨리 뛰어들어가며 온 신경을 곤두세웠다. 익숙한 냄새가 공기를 꿰뚫는다. 쿠루는 버려진 천 조각을 킁킁거리며 고향의 기억을 떠올린다. 그에게 희망이 타오르고 쿠루는 냄새를 맡고 꼬리를 맹렬하게 흔든다. 점점 거세지는 빗줄기에도 굴하지 않고 쿠루는 골목길을 전력 질주하며 그의 작은 몸은 곧 진흙으로 흠뻑 젖어버립니다. 집 냄새가 나. 조금만 더 가면 돼. 쿠루는 돌아갈 희망에 힘이 나서 짖는다. 저녁 하늘 아래 쿠루는 익숙한 집 앞을 알아보고 흥분이 최고조에 달합니다. 멍멍, 나 여기 있어. 쿠루는 돌아온 기쁨을 가득 담아 외쳤다. 문이 활짝 열리고 주인이 모습을 드러내는데 그녀의 얼굴은 놀라움과 벅찬 기쁨으로 환하게 밝아져 있다. 쿠루는 주인을 기다리는 팔에 뛰어들고 그의 꼬리는 황홀한 움직임으로 흐릿해집니다. 나 돌아왔어! 집! 쿠루는 오랫동안 기다렸던 재회를 즐기며 주인의 품에 깊이 파고든다. 주인의 따뜻함에 감싸인 쿠루는 완전히 만족하며 마침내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.